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 G4 렉스턴과 함께하는 마지막 날인데요. 제가 첫 영상을 올린 지 3년이 지났는데 드디어 이 차를 이제 중고로 팔고 다른 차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XC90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제가 마지막 이 영상을 찍는 거는 혹시라도 이제 이 G4 렉스턴을 중고차로 고려를 하시는 분들에게 이 G4 렉스턴이 어떤 차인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장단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차가 보시다시피 크다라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이 뒷좌석도 보면은 네, 제 키가 182인데 굉장히 자리가 넉넉하고요. 그리고 reclining도 이거를 뒤로 하면은 굉장히 이 뒤에가 많이 눕혀져요. 이게 지금 각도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옆에 있는 거에 비해서 되게 누워 있어서 제가 뒷좌석에 타면은 약간 거의 뭐 누워갈 수 있을 정도다로 누워갈 수 있고, 거의 뭐 국내에 있는 SUV 중에서 가장 실내 공간은 넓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겠죠. 근데 이 차가 크다라는 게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해요. 왜냐면은 자, 일단은 수입 외제차, 제가 이번에 외제차를 차를 바꿀 때 많이 알아봤는데 외제차에서 이 정도 크기로 가려면은 1억이 넘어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GLE라든가 뭐 XC90, XC90은 뭐 1억이 안 되는 모델도 있긴 하지만 BMW도 뭐 X7으로 간다라든가, 물론 익스플로러나 뭐 파일럿 같은 차들이 있지만 그런 차들은 딱히 뭔가 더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네, 아무튼 이 정도 크기의 차들이 수입차로 넘어가면 되게 비싼 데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크기에 대한 가성비는 굉장히 좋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런 게 있어요. 차를 저는 이전에는 액티언 스포츠를 탔었고 이번에는 이 렉스턴을 탔는데, 큰 차를 타다 보면은 차 크기를 줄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차를 바꿀 때 GLC나 아니면 조금 컴팩트한 SUV, 뭐 벤츠나 뭐 BMW나 아니면 뭐 타사 여러 브랜드들을 알아봤는데 차 크기를 조금만 줄이면은 너무 좀 좁아 보이는 거예요. 제가 GV70도 탔었는데 아, 이게 좀 차가 작다라는 느낌이 들고 좀 그런 데서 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G4 렉스턴을 만약에 사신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거보다 작은 차를 고르기가 뭐 아무튼 저는 조금 어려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G4렉스턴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좋은 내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액티언 스포츠부터 지금 G4 렉스턴까지 11년째 쌍용차 오너로 있어요. 두 번 다 신차로 구입을 했었는데, 제가 쌍용차를 두 번째 연속으로 구입을 했었던 이유는 제가 액티언 스포츠를 타면서 7년 동안 엔진이 변함이 없었어요. 뭐 엔진이 더 덜덜덜 거린다라든가 뭐 변화가 있다라든가 뭐 그런 게 없었고, 뭐 하부에 부식도 없었고, 거의 뭐 제가 잘만 닦아준다라고 하면은 신차 컨디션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G4 렉스턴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45,000km 3년 넘게 차를 탔는데 처음보다 차가 뭐 시끄러워졌다거나 아니면은 뭐 뭔가 좀 덜 나가는 것 같다라든가 아무튼 그런 느낌이 전혀 없이 처음 상태 거의 그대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다양한 많은 차들을 다 타본 거는 아니지만 뭐 어떤 차들은 좀 오래 타면은 엔진이 점점점 시끄러워진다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 제 경우에서는 두 번 다 쌍용차들은 내구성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고속도로 순찰차로도 쓰고 100만 킬로 타도 막 멀쩡하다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쌍용이 브랜드 이미지와 가치는 낮기는 하지만 차는 그래도 굉장히 꼼꼼히 잘 만든다. 그러니까 직원이 <laughs> 뭐 현대기아에 비해서 막 공장 인원이 막 2배 더 많다 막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차를 조금 더 꼼꼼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쌍용차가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G4 렉스턴은 쌍용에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각 잡고 만든 차다, 예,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건 어떻게 보면은 G4 렉스턴만의 장점은 아니고 뭐 다른 대형 SUV들의 장점일 것 같기도 한데요. 저는 이 차를 준중형이나 뭐 경차, 조금 소형차, 이렇게 작은 차를 타시던 분들이 넘어오면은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요즘에 나온 투싼이나 스포티지 완전 최신형은 타보지 못했지만 투싼을 타다가 이 G4 렉스턴을 타면은 확실히 차급이 다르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주행 질감이나 막 그런 게 아니고 차가 실제로 공차 중량이 크고 휠베이스가 크고 그러면은 거기서 오는 그러한 주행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조금 묵직하고 조금 더 뭔가 좋은 차를 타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뭐 이게 막 고급차 막 이런 것까지 제가 뭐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차가 큰 데서 오는 묵직함과 안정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소형차에서 작은 차에서 넘어오시게 되면은 굉장히 좀 차를 업그레이드 했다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씩 이 차의 운전을 조금 작은 차를 타셨던 분들에게 맡기면은 승차감이 되게 좋다, 이런 얘기들을 하십니다. 물론 승차감은 개인적으로 다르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거를 승차감으로 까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가 이번에 차를 바꾸면서 시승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제가 GV80을 3.5 가솔린을 시승을 했었었어요. 근데 이게 시승차인데 거의 3만 가까이 탄 차인데 일단은 차가 생각보다 왜 이렇게 가솔린인데 시끄럽지? 진동도 있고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가솔린이니까 당연히 디젤보다는 조용하긴 하지만 진동은 오히려 제 차랑 비슷했던 것 같고 승차감도 막 엄청 크게 다르다라는 느낌은 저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약간 헛소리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습니다. 근본적으로 제가 외제차를 탔었을 때 아, 확실히 국산이랑 승차감이 다르네, 급이 다르네 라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제네시스 GV80은 근본적으로 막 그렇게 좋다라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다음 차로 가장 유력한 후보였음에도 시승을 해보고 저는 GV80에 대한 마음은 접게 됐고, 근데 그래서 이 정도 가격에서 게다가 이걸 중고로 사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2000, 비싸봐야 2000 중반으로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5만 정도 타거나 5, 6만 정도 타더라도 신차 컨디션이랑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괜찮죠. 물론 이제 올뉴 렉스턴을 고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G4 렉스턴 오너로서 말씀드리자면 올뉴 렉스턴이랑 다른 건 두 가지입니다. 외관. 외관 확실히 올뉴 렉스턴이 더 멋있기는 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G4 렉스턴의 외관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디자인으로 욕을 사람들이 많이 하기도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게 차 크기에서 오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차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 대다수의 일반인들은 이렇게 크고 이런 SUV를 타면은 다 좋은 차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사람들 태우면서 차 좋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었고, 차에 너무 관심이 있는 분들이 아니면은 이 정도면은 사람들 태우고 다녔을 때 외제차만큼은 아니지만 굉장히 좋은 반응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뉴 렉스턴이랑 다른 점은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그게 어떻게 보면은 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 G4렉스턴 중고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아, 나는 아직 반자율 주행 기능 같은 거 그렇게 크게 필요 없어, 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구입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딱 두 가지예요. 외관의 차이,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있다라는 거. 뭐 출력이 높아졌다, 뭐 그러고 실내 디자인이 좀 바뀌었다라고 그러지만, 제가 올뉴 렉스턴으로 바꿀까도 고민을 좀 했었어요. 근데 사실상 실내를 앉아보니까 그냥 뭐 너무 G4 렉스턴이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딱 두 가지라고 보면 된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외관은 그거를 올뉴 렉스턴처럼 바꿔주는 업체도 있더라고요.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이거를 싸게 사서 외관만 문제라고 하면은 그걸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한 2,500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중고로, 상사 매물로. 근데 올뉴 렉스턴을 사려면은 아마 4천만 원 이상, 거의 5천만 원까지 되는 돈을 해야 되죠. 물론 신차가 더 좋기는 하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이 차를, 그러니까 나는 반자율 주행이 필요 없다, 나중에 더 좋은 기술이 나오면은 타겠다라고 하면은 요거를 사는 것도 가성비가 괜찮은 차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렉스턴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단점은 좀 전에 얘기했듯이 반자율 주행이 없다라는 거. <laughs> 이게 굉장히 아쉽죠. 네, 저도 만약에 이게 반자율 주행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오래 탔었을 것 같아요. 그게 있고, 그리고 디젤이라는 거. 샀을 때는 뭐 SUV는 다 디젤이었기 때문에 단점이 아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디젤이 조금 뭐 그렇죠. 네. 그리고 기업 이미지가 좀 안 좋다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거 참 문제죠. 예, 쌍용이 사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태이기도 하고, 이게 계속 있을 건가 라고 하는 고민이 있고, 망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있기 때문에 쌍용차를 고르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중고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쌍용차를 11년 타면서 쌍용 공식 서비스 센터, 그러니까 쌍용 서비스 센터만 갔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점은, 제가 그전에는 쉐보레 차를 탔었고 그 다음에 기아차를 타고 쌍용으로 넘어왔는데, 사실상 모르겠습니다. 차이는.
뭐 개개인마다 느끼는 차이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 센터 뭐 사장님이나 거기 뭐 실장님에 따라서 정책에 따라서 다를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일반 국산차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떤 부품은 더 비쌀 수도 있고 어떤 부품은 수급이 좀 느려지거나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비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뭐 물론 쌍용이 완전히 문을 닫고 망하면은 조금 걱정이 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뭐 부품 수급은 된다라고 하니까, 아무튼 그러한 쌍용이 완전히 망하는 변수를 제외하고 나서는 뭐 부품 수급이나 아니면은 뭐 이게 뭐 수리비가 비싸다 그런 문제는 저는 네, 사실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냥 일반 국산차 수준이다. 그러니까 현대기아보다 조금 비쌀 수는 있겠지만 뭐 외제차랑 비교할 수준은 전혀 아니다. 예, 라고 해서 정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잔고장이 이것도 사람 나름이겠지만 뭐 쌍용은 잔고장이 많다 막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11년째 타면서 잔고장은 예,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 중에 G4 렉스턴이 크기에 비해서 뭐 심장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엔진이 2.2 디젤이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이제 바꾸게 된 XC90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2.0 가솔린입니다. 2.0 가솔린인데 그 큰 차를 운행을 하잖아요. 물론 이게 제로백이 빠른 차는 아니에요. 근데 애초에 제로백을 빠르게 달리라고 만든 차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고속주행을 할 때 힘이 딸린다라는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 차가 크기 때문에 뭐 사실 뭐 120, 140 달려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차고요. 요즘에 그 보험을 들려면은 티맵에서 자동차 운전 점수를 매기잖아요. 오히려 이 차로도 과속, 그러니까 급가속 같은 걸로 제가 이렇게 점수를 깎인 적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예, 사실상 요즘 또 서울 시내에서는 50km 이하로 주행을 해야 되는데, 네, 감속이 그렇게 빠른 속도가 사실 필요 없죠. 네, 제가 뭐 테슬라도 타보고 우루스도 타봤는데 가끔씩 그냥 진짜 잠깐 밟아보는 거 외에는 그 가속력을 느낄 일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 성향에 따라 다르겠죠. 근데 막 쏘고 다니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면, 저는 사실 렉스턴 타면서 막 쏘고 다니는 분은 본 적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있거나 힘이 딸린다는 느낌은 사실 전혀 안 든다. 그러니까 BMW 뭐 X5 막 이런 거나 벤츠 AMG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이걸 타면은 답답하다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겠죠.
저도 이제 막 어떤 막 좋은 차를 타시던 분들이 이거 밟아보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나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러한 용도로 만든 차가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성향이 그렇게 밟지를 않거든요. 그런 사람이라고 하면은 전혀 뭐 힘이 딸린다라는 느낌은 없다. 네. 그러니까 성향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근데 G4렉스턴 차를 타는 사람들은 약간 성향이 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차를 그냥 이렇게 천천히 모시는 분들. 자, 아무튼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차는 뒷좌석도 넓고, 트렁크도 넓고, 짐도 정말 많이 실리고, 차도 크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 2,500만 원대, 2,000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차 중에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 그러니까 나는 반자율주행 같은 거는 아직은 필요가 없다 라고 하시면은 이 가격대에서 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팰리세이드는 중고로 구하기도 쉽지 않지만 가격도 좀 비쌀 거예요. 근데 그 정도 크기의 차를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관리만 잘 하시면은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서 뭐 엔진이 갈수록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아진다거나, 제가 겪어봤을 때는 그런 일은 잘 없다. 그리고 이거보다 좋은 차를 타셨던 분들은 안 되겠지만 뭐 대형 세단이나 뭐 수입 대형 SUV, 뭐 아무튼 좋은 차를 타시던 분들이 이걸 타면은 승차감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내가 경차, 소형차, 뭐 준중형 이 정도까지 차를 타시다가 이 차를 바꾸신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차를 업그레이드 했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액티언 스포츠나 아니면은 그런 쌍용 픽업 트럭을 타시던 분들도 요걸로 바꾼다고 하더라도 아, 차가 좀 더 좋은 차를 타네 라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내를 다닐 때는 뭐 한 7, 8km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뭐 간선도로를 다닌다 그러면 한 10km 정도, 고속도로를 다닌다 그러면은 12에서 14, 네, 이 정도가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디젤차로 해서 그 정도는 괜찮은 준수한 연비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제 차는 18년식이기 때문에 요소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소수 관리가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18년식을 선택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17년, 18년식. 뭐 요소수가 있으면 더 귀찮은지 어쩐지 잘 모르겠는데 좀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좀 귀찮기도 하고 그럴 테니까 오히려 요소수 없는 거를 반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17년, 18년식 렉스턴을 사시는 것도 괜찮다.
네, 아무튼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참 잘 샀다라고 생각했던 차기도 하고 좋아하는 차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음 차를 고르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이유가 이것저것 타봤는데 생각보다 G4렉스턴보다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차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야, 내가 이 돈 이렇게 몇 천만 원 더 주고 이렇게 차를 바꿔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차가 참 괜찮은 거죠. 네. 아, 맞다. 단점 중에 가장 큰 단점은 실내 디자인입니다. <laughs> 네. 이건 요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 요즘처럼 요즘에는 요게 일체형 디스플레이로 나오잖아요. 그 딱 디자인만 바꿔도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무튼 쌍용의 차의 내구성은 제가 11년째 타면서 참 괜찮다. 만약에 쌍용에서 이 렉스턴보다 한 단계 더 고급스러운 차가 나온다고 했으면은 저는 그걸로 업그레이드를 했었을지도 몰라요. 쌍용에 대한 좀 어느 정도 신뢰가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회사가 굉장히 어렵기는 하지만, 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제 차니까 제가 좋은 얘기 위주로 좀 많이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만큼 저한테는 만족도가 높은 차였습니다. 예, 아무튼 중고로 구입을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네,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 쌍용 자체가 어려운 것 빼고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